젊은 청춘 드라마 빠져봅시다. 찌질의 역사. 드라마 찌질의 역사는 김풍 작가의 동명의 웹툰을 원작으로 한 드라마로 평범한 남자 서민기의 파란만장하고 찌질했던 연애사를 중심으로 그의 성장 과정을 코믹하고 현실적으로 그린 작품입니다. 주요 내용. 서민기의 연애 흑역사. 드라마는 주인공 서민기가 학창시절부터 사회 초년생 시절까지 겪었던 다양한 연애 경험들을 에피소드 형식으로 보여줍니다. 각 에피소드마다 등장하는 여자친구들과의 만남, 설렘, 갈등, 이별 과정에서 민기는 끊임없이 어설프고 찌질한 행동들을 반복하며 시청자들에게 웃음을 선사합니다. 찌질함 속 피어나는 성장. 단순히 웃긴 이야기를 넘어 드라마는 서민기가 연애를 통해 스스로의 부족한 점을 깨닫고 상처를 극복하며 조금씩 성장해 나가는 모습을 진솔하게 담아냅니다. 그의 찌질함은 미성숙함의 표현이자 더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한 몸부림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주변 인물들의 이야기. 민기뿐만 아니라 그의 친구들, 가족, 직장 동료 등 주변 인물들의 이야기도 함께 그려지며 극의 재미를 더합니다. 이들의 다양한 관계 속에서 민기는 때로는 위로를 받기도 하고 때로는 갈등을 겪기도 하며 사회 구성원으로서 성장해 나갑니다. 현실적인 공감대. 드라마는 누구나 한 번쯤 경험해봤을 법한 연애의 실수와 후회, 그리고 성장통을 현실감 있게 그려내 시청자들의 깊은 공감을 얻습니다. 찌질하지만 어딘가 모르게 사랑스러운 민기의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자신의 과거를 떠올리게 하며 웃음과 함께 씁쓸한 공감을 불러일으킵니다. 핵심 키워드. 찌질함 주인공 서민기의 어설프고 답답한 연애 방식. 성장 연애 경험을 통해 자아를 찾아가고 성숙해지는 과정. 코믹 유쾌하고 웃음을 유발하는 다양한 에피소드. 현실 공감 누구나 겪었을 법한 연애의 희로애락. 옴니버스 형식 각 여자친구와의 이야기를 중심으로 전개되는 에피소드 구조. 전체적인 분위기. 찌질의 역사는 코믹함을 바탕으로 하지만 그 속에 현실적인 연애의 단면과 인간적인 성장의 메시지를 담고 있는 드라마입니다. 주인공의 찌질한 행동에 웃으면서도 그의 성장을 응원하게 되고 자신의 연애 경험을 되돌아보게 만드는 매력이 있습니다.